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15년 1월 17일 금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89편 30절 34절 말씀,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함께 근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89편 30절 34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수를 보겠습니다. 그 누구든 인간 이상 하나님의 백성된 자라도, 다시 말해 악한 세력들 가득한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한 믿음을 구원에 참여케 된 자라고 하더라도 순간순간 얼마든지 연약해질 수 있고 유혹과 시험에 들 수 있으며 크고 작은 제약들을 범할 수 있음이 현실입니다. 심지어 믿음의 대선배인 다윗이나 구주 예수님의 수제자라 할 수 있는 베드로조차도 인간 이상 늘 깨어있지 못함으로 인해 심각한 제약들, 생각 이상의 제약들, 진정 있을 수도 없는 제약들까지 범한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 다윗 같은 경우에는 유부녀와의 간음에다 하나님께 주신 가장 복된 지위와 권력을 악용해서 그 남편까지 죽게 한 것을 볼 수 있고, 베드로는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가장 중대하고도 처절한 때 오히려 세 번이나 부인했을 뿐 아니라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으로, 그것이 사실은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는 모든 인생들 자체의 단면이자 자화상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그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크고 작은 제약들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아비의 심정으로 더 이상 제약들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진로에 된 믿음에 설 수 있게 되도록 아래 본문에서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등같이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 같이, 또한 사무엘하 7장 14절 15절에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많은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 같이 하나님의 시간까지 하늘의 힘과 응답과 복도 등을 막으시곤 하고 대신 사람 막대와 채찍들 등과 같은 징계를 아끼지 않으시곤 하며 때로는 마치 광야 사신과 같이 돌고 방황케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제약들이 있었어도, 그 어떤 제약들이 있었어도 사실은 그전에 아담과 하와 때부터 제약과 진노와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지게 한 것과 같은 원죄나 모든 인생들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절대 진리자 완벽한 하나님 부인 말씀 앞에서 범하고 또 범하게 되며 쌓이고 또 쌓여 억만 제약들과 같이 된 상태에서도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킬 수 있음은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만 더 크시고 온 우주보다 더 크시며 영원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제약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과 영적 제약과 진노, 사탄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점 등과 위치 역할과 권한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인생들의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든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도 나름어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더욱 크고 강력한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마다 결코 구주 예수님 단독 있을 수는 없는 것으로 그 위치 역할과 근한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것이고, 게다가 직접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와 역할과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신 무엇보다 그 한가운데 있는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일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으로 근원적으로 그것도 성부성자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인 것이고, 실제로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신을 몸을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과 실체이신 분인 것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와 개념 자체부터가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자 창조전 세상 끝날과 영원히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고 그 역할과 권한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며 완전히 하대한 뜻을 이루는 의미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상 가장 좋은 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 자신의 연약함들을 자각하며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이 자신의 힘과 세상 능력 방법들이 아닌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는 반드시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을 날마다 순간마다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바와 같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에 사랑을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바로 그림의 약속 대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 등과 싸우는 것이 혹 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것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을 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는 증거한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것이고, 바로 그와 같은 말씀에서나 말씀들 믿음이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을 더욱 충만케 하고 근원적으로 말씀하 대신 성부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쁘 역사하심이 된과 함께 애초에 제약들 악한 세력 등과 더 잘 싸울 수 있게 만들거나 또는 그런 악한 일들에 사전에 근접하지 못하게 되거나 계기들이 줄어들게 되거나 그전에 이미 멀어지게 하는 예방적 효과들도 생기게 만드는 것일 뿐 아니라 갈수록 더 신실하고 치열하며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게 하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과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디모데 후서 파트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서는 것이 되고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 개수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 죄악들과 싸우며 말씀으로 몸부림치는 신앙의 중요함, 특히 그와 함께 그들의 삶과 사역의 자리들에 있어서의 하늘의 힘과 역사의 실제성과의 직결은 아무리 강조하고 갈망하며 몸부림치고 반복해도 지나칠 수 없는 것이고, 진정 많이 맡게 된 목회자일수록 앞에 서 있는 항존 직분자일수록 더더욱 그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우리도 아무리 화려하고 멋지며 금칠한 그릇이 집에 있다고 해도 더러운 게 묻어 있다면 사용할 수 없는 것이듯이 정 필요하면 깨끗하게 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듯이 우리 인생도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마찬가지신 것이고, 특히 그 위치의 결과 근한에 따라 직접적 경험적인 하늘의 힘과 실질들 되게 하신 성령께서야말로 말씀의 영이신 것으로 제약 가운데서는 그 능력 나타내시지 않으며 오히려 탄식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 더럽게 된다는 것은 영적으로 제약과 짓게 되는 것이면서 그에 있어의 해결은 근본적으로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요한복음 15장 1절에 3절 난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에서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다른 그 무엇보다 근본적으로는 말씀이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며 거룩하게 하는 핵심이자 근본이며 실체의 관건이며 통로인 것, 심지어는 전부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통째로 보면 참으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마대 그진 성자임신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온 것방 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시면서 더럽게 하고 부정케 하는 모든 제약들을 사하시고 구하시며 정케하시고 의롭다 칭함받으시게 하시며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것 다 해준 구주 예수님께서야말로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이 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우리 인생들 경험하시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특히 제약들을 깨끗하게 사하시며 긍휼히 계시고 구원하시며 그러한 제약들로 인해 심판들 대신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며 실제 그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부터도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현실 경험된 측면에 있어서 그 위치의 결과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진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게 하신 성령님께 단축어문의 말씀의 영이신 것으로 그런 중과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경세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 삼위일체라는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 심지어 천장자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 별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결과 끝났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시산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본질적 그 자체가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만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바꾸어 말씀드리면 제약이 아닌 말씀의 사랑, 말씀의 신앙이 본질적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인 것이고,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른 그 무엇보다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온전하고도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이며, 직접적 경험적 그의 책과 근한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사 구세주로 약속되신 분이고, 단축만의 말씀에서 성령님께 생생하게 감동하시며 권능으로 강렬하게 일하시면서 사람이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실제로 보고 누리며 경험케 하시는 것인데, 그에서 모든 중심과 길과 접점은 그의 책과 근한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뜻과 계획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믿음과 함께 값없이 하나 나타내서 경험케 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에 있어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의 십자가인 것으로 곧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온 세상과 전율을 모든 시간 공마다 크시고 오늘라도 크시며 영원마다 작을 수 없는 성자이시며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인생들 사이에서 길과 통로와 접촉점 등과 같은 위치의 역할과 권한이신 구주 예수님의 그러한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되신 나음과 병통의 구원이 아니고서는 사실상 달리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으며 믿을 수 있는 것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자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것으로, 바로 그러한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는 말씀 육신의 이 땅에 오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을 다 보이시고 말씀을 나로 경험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더 나아가 말씀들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말씀과 다 제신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게 되며 진노와 저주와 음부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인생들을 말씀의 백성 거듭나게 될 수 있게 하신 유일한 길과 통로인 분이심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근원적으로는 복음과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모든 하늘인과 구원의 등은 그렇듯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위치와 역할과 근한에 따른 완벽한 조화, 완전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에 있어의 모든 본질인 것일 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확실하며 강력하고 기적적이며 절대적인 방법과 전제와 기준이 바로 말씀, 말씀에서 말씀도 믿음인 것인데, 세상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면 진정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본질적인 그와 같이 바로 말씀이신 것이며, 오직 말씀을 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으로 내 힘과 세상 능력과 방법들이 아니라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어떤 식으로든 특히 사도 바울 오직 아무 구주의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약속된 성령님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로, 다시 말해 바로 십자가에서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의 목숨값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 등과 같은 모든 구원일들 가운데에서의 그 이름의 약속, 그 약속의 이름으로 좀 더 직접 경험적 그러한 십자가 가운데 시간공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도 역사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바로 처음부터 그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이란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로 인해서 진정 죄악과 싸울 수 있고 이길 수도 있으며 혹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면서 돌이킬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와 함께 실제로 깨끗하게 상함과 나음의 회복도 맛볼 수 있게 될 수 있는 것이며, 동시에 그러한 성령이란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 하면서 실제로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 증가할 수 있게 되는 등 말씀을 말씀으로 더욱 믿고 갈망하며 거하고 누리며 깨있고 정결하며 산신앙 뜨거운 신앙이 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과 함께 갈수록 더 결단하고 몸부림치며 더욱더 치열해지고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로 인해 직접 말씀에 있어 성령님으로 더 충만해지면서 더욱 죄와 싸우고 더더욱 말씀을 뜨거운 신앙이 되고, 그러면서 가면 갈수록 더 깨끗해지고 정결케 되며 거룩하게 되며 강한 군사와 같은 신앙이 되어가면서 창세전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준비하신 놀라운 하느님과 은혜와 역사들을 근원적 말씀화 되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을 인한 하느님과 구원일들을 더욱더 생생하게 누리게 된과 함께 하나님께 더 귀하고 복되게 쓰이게 되는 것이뿐 아니라 세상 끝난 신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이 이어지고 누리게 되는 것까지가 복음의 능력이자 실체인 것입니다. 사실은 다른 그 누구보다도 한때 큰 죄악들을 범하게 됐던 다윗과 솔로몬과 베드로 등과 같은 믿음의 대선배들을 위시해서 구원에 참여하게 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마다 다양한 옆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의 상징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심에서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우리와 같이 오심에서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어쨌든 반드시 오지 않으면 구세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뿐 아니라 삶의 자유 역사 현장들에 있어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서도 따지고 보면 오늘 우리들이나 신약의 제자들 모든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처럼 구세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회개하며 의지했거나 또는 구세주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구약 믿음의 선배들 근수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시면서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창세기 3장 여자의 후손 계시, 여러 모양의 피제사와 희생제물들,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의 놋뱀, 깨어진 반석, 회막과 성전, 제사장과 선지자들, 여러 믿음의 선배들, 멜기세덱 제사장과 선지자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을 통해 말씀과 역사 등과 같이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되시게 하신 다양한 옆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 상징 통해 약속과 계시와 상징들 등으로 인해서거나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지 않으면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고 경배하며 죄악들과 싸우고 범하게 된 죄악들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게 되면서 결국 <clears throat> 말씀에 진실하고 치열한 신앙과 함께 더욱 정결하고 귀하게 쓰이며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이 되었거나 되고 있는 것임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엘리야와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아모스, 미가 등과 같은 선지자들도 모두 하나같이 죄와 세속들이 아닌 오직 말씀의 신앙, 말씀의 증거와 함께 귀하고 정결하게 쓰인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요셉이나 모세, 여호수아, 다윗, 다니엘, 에스라, 느헤미야, 베드로, 스데반, 바나바, 바울 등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은 말씀으로 살고 죽으면서 심지어 말씀 한두 가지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극도의 정결하고 고귀한 신앙의 몸부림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적 이상의 이들로 쓰이게 된 것도 볼 수 있는 것인데, 세상 성경에 기록된 진정한 믿음의 선배들 중 좀 더 정확하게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 가운데 있었던 믿음의 선배들 중 그렇지 않은 이들을 찾기가 힘든 것이며, 그 모두에 있어 승리와 응답과 이적과 복과 열매들 등에서 모든 필수적이고 절대적인 공통은 다름 아닌 말씀, 말씀대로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나 2000년 교회사 모든 기독교의 역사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고, 세상은 오늘날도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근본, 믿음의 이치와 원리인 것으로 실제로 죄악과 세속과 종들 등으로 더러워지고 병들며 죽은 신앙이 아니라 그렇게 순간순간 구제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약속된 성령이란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들로 인해 죄가 아닌 진정한 말씀의 신앙, 갈수록 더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는 것인데, 참으로 그런 말씀들의 진실하고 신실하며 복된 믿음과 함께 직접 말씀의 성령님의 실제와 충만하심들 가운데 깨끗한 그릇된 이들을 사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근원적으로 말씀하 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신 가운데 그 살아 역사하심과 섭리들을 생생하고도 강력하게 귀하게 기적적으로 나타내셔 보이시는 것이고, 오늘 시간도 그러한 하나님의 이치와 원리와 법칙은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며, 바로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 있어서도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곧 본질적 말씀의 신앙을 통해 다시 한번 그러한 정결하고 살아있는 믿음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일들을 풍성히 나타내시고 계속 진행해 나가시며 우리의 생각과 상상 이상으로 생생하게 하시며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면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후서 2장 20, 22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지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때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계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제2 종교개혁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 생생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죄악과 더욱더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시고 말씀의 신앙으로 더욱더 뜨거워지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자체부터가 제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순간순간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님을 갈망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과 교계 온상 열방 이 세대 가운데 십자가 붙잡은 성령을 갈망하면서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으로 뜨거워지는 거룩한 백성, 정결하고 고귀한 백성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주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문제들, 위기들, 죄악과 음부의 권세들, 그딴 질병들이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치유되라, 정결케 되라, 구원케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